9회 초로 가겠습니다. 2-2가 됐습니다.
빠른 볼이 좋습니다. 아마 타자들도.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정우영입니다. 지금부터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서 펼쳐지겠습니다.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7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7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수 박찬호.
찬호 선수입니다. 타자 때렸고 원아웃 1사의 주자 없습니다.
2번 타자 이루수 안치홍.
타석에 안치홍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떴습니다. 투수가 처리해 나성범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초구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 쪽 넘었습니다. 솔로포 나성범. 타석에는 나지완 선수입니다.
4번 타자 좌익수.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3구를 때렸습니다.
빗맞으면서 좋은 결과를 못 냈습니다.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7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5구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2번 타자 1루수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을 받지 못했어요.
낮은 공 때렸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타자 주자 2루까지. 득점권 상황에서 양의지 선수입니다.
3번 타자 포수.
떨어지는 것을 참아냈습니다.
받아쳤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엄성구 원아웃 주자 3루와 1루.
4번 타자 좌익수 양준혁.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했다는 거죠, 지금. 이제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야죠. 타이밍이 흐트러질 수 있지만
2-2가 됐습니다.
빠른 볼이 좋습니다. 아마 타자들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
5번 타자 지명타자
타석의 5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그 볼이 굉장히 좋은데요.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동점을 만드는 삼성 라이온즈. 이제는 역전 찬스입니다.
6번 타자 우익.
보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공수교대. 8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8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지명타자 전준우.
준우 선수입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2루수가 1사의 주자 없습니다.
6번 타자 포수 장채근.
다음 타자는 장채근 선수입니다. 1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볼넷. 1사 주자 1루 타석의 7번 타자 이범호 선수입니다.
7번 타자 3루수 이범호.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투수가 잡아서 2루 쪽으로 앞선 주자 잡히고 8번 타자 장성호 선수입니다.
8번 타자 1루수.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2루수 잡았습니다. 1루로 8회 말로 갑니다. 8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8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인데 참아냈어요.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유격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
8번 타자 유격수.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수 있어요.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그거예요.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
굉장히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반응하지 않습니다.
9번 타자 2루수.
1사 주자 1루 타자 쳤고 투아웃.
잘 잡았어요.
1번 타자 중견수 강.
1번 타자 강동우 선수입니다. 5구째 5구 때립니다. 3아웃 됐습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 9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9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
3푼 3리 먹혔습니다. 투수가 처리.
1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볼 카운트는 1-2. 강한 타구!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1루에서 1사 주자 1루 2번 타자 4구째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2번 타자 2루수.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앞선 주자 쪽! 1사의 주자는 2명.
3번 타자 우익수 나성.
득점권 상황에서 나성범 선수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좌익수 이동합니다. 왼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홈에서 승부! 기아 타이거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4번 타자 좌익수.
3-1 5구를 때렸습니다. 완전히 갈라놨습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3루 주자 그리고 2루 주자.
5번 타자 지명타자.
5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밖으로 뺀 것 같아요.
때렸습니다. 중견수 쫓아갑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다섯 타자 연속 안타. 1루 주자 홈인. 타자 주자 3루에서 멈춥니다. 하나 있습니다.
투수 투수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마운드에는 최충연 선수입니다.
최충연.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1루로 송구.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7번 타자 있습니다.
7번 타자 3루수.
2-2가 됐습니다. 낮은 공! 마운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바꾸네.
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
기아의 두 번째 투수 최영필 선수입니다.
투수
잘 골라내고 있어요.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포수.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1-1에서 3구째를 때립니다. 1루에서 아웃.
4번 타자 좌익수.
타석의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저렇게 바깥쪽으로 제구가 되어줘야 너무 멀었습니다. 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골라냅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최형우 선수입니다. 카운트로 갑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볼로 허를 찔렀는데 제구가 안 됐습니다.
1루에서 아웃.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